보험사 거절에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보험회사가 지급을 거부한다면 그 이유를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근거 없는 보험금 보상은 결코 없습니다. 따라서 질병분류 코드 D12 또는 D13인 양성종양으로 진단된 고도선종을 제자리암, 유사암으로 지급받을 수 있는 의학적, 법률적, 통계적 근거를 체계적으로 마련해 놓고 대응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보험 청구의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한데요. 보험 청구는 단순히 서류를 제출하고 기다리는 과정이 아니라 자신이 받을 권리를 최대한 확보하기 위한 전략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보험사에 제출하는 서류의 내용이 일관되고 명확하게 준비되어야 하며 병리학적 진단 결과와 의학적 소견이 잘 연결되도록 해야 합니다. 만약 보험사가 지급 거부 의사를 밝힌다면 재청구 시에는 추가적인 증거자료를 보강하여 제출하는 것이 고려되어야 합니다.